안녕하세요. 방금 전에 다른 버실 날려먹어서 기분 최악인 소민입니다. 힝, 소잉. <laughs> 손여빈 왜 시비? 얜 친하지도 않은데 맨날 발 걸고 뒷담 까. 아, 왜 이 타이밍에 문채혁 hi. 손여빈 선 넘지 마라. 아, 문채혁 얼마나 맞는 말 인정한다. 아, 문채혁 비연 중이었나? 접어야겠네 짝사랑. 이번에도 또 이런 엔딩인가. 아, 문채혁 그래. 자자자자자 뭐 뭐 뭐 뭐? 야, 나도 몰라. 아, 손여빈 뭐래. 나 채혁이랑 사귀는 거 맞아. 나도 지금 부끄러워 죽겠으니까 하나만 요구할게. 소원권 하나만 줘. 지금 나랑 사귀자. 소원님 어떻게 어떻게 저질러버렸다 저질러버렸다. 난 몰라. 아, 그래. 그니까 찰 거면 빨리 차. 아, 뭐야. 완전 꿀 떨어져. 응, 오늘부터 일 일임. 아, 오글거려. 몰랑 사랑해. 아, 야, 손여빈 실강킴 가보자. 끌게요.
안녕하세요. 완전 짜증나는 여빈입니다. 아, 지금 생각해도 어이없네. 아, 소영 담비. 그게 어떤 제 전남친을 여우가 뺏었어. 야, 아, 역시 내 맘 이해해주는 건 소영밖에 없어. 아, 그래도 내가 괘씸해가지고 조금 발 걸고 팩트로 뒷담 깠는데 알자마자 싹 돌변하더라. 남자 앞에서만 실실 웃는 거 봐. 진짜 상냥하라니까? 꼴도 보기 싫어. 아, 그러니까 연소민 걔는 왜 이렇게 귀엽고 난리야. 진짜 내가 뭐 진짜 옆에 있는 내가 못생겨 보이게 너무 귀엽고 문제라니까. 진짜 너무 귀여워. 어떡해 어떡해 진짜. 아, 아 뭐야 연소민? 아, 알바야? <laughs> 내, 내가 까겠다는데? 아, 채혁아, 쟤 완전 야호야. 사랑은 영원히 변치 않는다잖아. 그러니까 다시 돌아와, my baby. 아, 정말 내 사랑스럽고 고운 목소리를 듣고 싶은 말을 하지 그랬어. 매일 아침 여덟 시에 모닝콜 해줄 수 있는데.
저, 잠만, 이게 뭐야? 뭐냐고! 아씨, 거기 애들도 많은데. 몰라, 망했어, 망했다고! 그래, 나 끈다.